안녕하세요. 지금부터 혜은당 클린한의원 김대복 원장의 입냄새 한 달이면 치료된다 4부 사랑, 구취에 절망하다 내용 중 전화를 받지 못하는 남성을 들려드립니다. 갑자기 말을 할 수가 없다. 강의 때 수시로 목을 축인다. 증상은 3년쯤 됐다. 50대 대학 강사의 하소연입니다. 그는 어느 날 전화를 받는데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목의 후두가 딱 닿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물로 목을 축인 뒤 가까스로 통화를 마쳤습니다. 이비인후과를 찾은 그는 역류성 식도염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는 일주일 정도 약을 복용한 뒤 중단했습니다. 한 움큼이나 되는 약을 몇 달 복용하기가 버거운 탓이었죠. 또 며칠 지나니까 호전도 됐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증상은 종종 나타났습니다. 다른 이비인후과를 찾았습니다. 목을 촬영한 사진을 세심하게 살핀 의사는 아무 이상이 없다. 단지 예민한 성격인 듯하다. 물을 자주 마시면 목의 부담이 사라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50대 대학 강사의 목 상태는 호전과 악화가 반복됐습니다. 강의를 10분만 하면 허스키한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갑자기 말할 때는 목 안쪽이 맞닿은 느낌으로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를 진찰했습니다. 위에 습담, 약한 비염이 있었습니다. 습담은 오랫동안 수습이 지속돼 생긴 담증이었습니다. 투명한 가래, 가슴 답답함, 역겨움, 헛기침 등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습담은 주로 식생활의 불규칙과 위가 냉해서 생성됩니다. 위장이 차면 음식물 소화 때 혹사가 불가피하고 습열을 부릅니다. 사람의 활동과 비유할 수 있죠. 마른 옷을 입은 사람과 젖은 옷을 입은 사람은 활동 때 에너지 소비량이 다릅니다. 젖은 옷을 입으면 마른 옷을 입은 사람에 비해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차가운 위는 음식물이 들어오면 따뜻한 위에 비해 과부하가 걸려 열이 발생합니다. 증발 성향의 습은 습열로 이어집니다. 현대의학의 역류성 식도염과 비슷한 증상이죠. 그의 후두는 음식물의 산이 역류하면서 자극받은 겁니다. 그러나 질적 변화가 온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경우 목이 아닌 소화기 질환 차원에서 접근해야 합니다. 식생활에서는 기름지고 튀긴 고량진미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처방은 태평 혜민화 제국방에서 신출환, 산정환, 삼선환, 이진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비염은 코를 막히게 합니다. 코가 막히면 위산 역류가 심해질 수 있죠. 한 방송사에서 실험을 했습니다. 잠잘 때 코 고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위산 역류가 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염 환자는 코가 목 뒤로 넘어가는 후비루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런데 목소리와 관련해서 더 중요한 것은 위산 역류입니다. 필자의 진찰 경험상 비염 환자의 약 70%는 위산 역류를 보였습니다. 50대 대학 강사의 맥을 짚고 목벽과 코 안을 진찰했습니다. 생활습관도 체크했죠. 후두의 이상과 목 이물감, 위장의 관계를 확인한 뒤 위장 다스림 처방을 했습니다. 그는 습담과 비염에 의한 산의 역류, 후비루가 동시에 진행돼 매핵기 증상을 보였습니다. 일부에서는 목에 연연해 위산작용을 억제하는 제산제로 후두 중화 방법을 찾기도 합니다. 그러나 필자의 경험상 소화기 질환을 다스리면 저절로 좋아집니다. 이 남성은 약을 3개월 복용한 뒤 목 이물감과 쉰 목소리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